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동호동 반야월역 인근에 있는 투룸이고요. 오백에 사십오만 원으로 나온 깨끗한 방입니다. 일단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시면 바로 신발장하고 현관에 붙어있는 여기 부엌 공간 싱크대가 있고요. 싱크대 위에 대리석으로 상판되어 있는 깨끗한 싱크대이고요. 그 다음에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은 첫 번째 방, 방이 일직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첫 번째 방, 이런 구조입니다. 창은 다 여기 이중샤시로 되어 있고, 창 열면은 이제 맞은편에 건물이 있긴 하지만 거리가 꽤 있고 낮아서 여기 채광과 통풍이 잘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방에 이제 여기 다용도실, 세탁실이 여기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일직선 구조의 마지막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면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고요. 여기에는 냉장고하고 에어컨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안쪽에 보시면 방 안쪽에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호동에 오백에 사십오만 원으로 나온 상당히 깨끗한 정투룸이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